때문에 우리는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나 기쁜 소식 즉 복음을 자기의 기쁨이 되는 소식으로 알고 있어요. 자기에게 기쁨이 되는 소식, 나에게 기쁨이 되는 소식을 복음으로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주체를 나에게 두고 있어요. 나. 복음은 나에게 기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쁘다. 예수에게 중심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그것이 복음입니다. 예수 자체가 사실은 복음이에요. 복음. 예수 자체가 복음이지 그 예수가 나에게 왔기 때문에 복음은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자체를 그냥 복음으로 그 자체를 그 기쁜 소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 기쁜 소식이 나에게 왔으니까 나는 기쁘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에요. 나는 기쁘다. 나는 기쁘다. 우리는 예수가 아닌 나에게 복음을 주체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체로 삼고 있는 어, 그 기쁜 소식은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결코 나를 위한 기쁜 소식도 아니고 나를 기쁘게 하는 그런 소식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복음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냐? 복음은 무엇을 말하느냐? 정확하게 그 복음이 무엇이라고 설명해 주는 말이 오늘 본문 로마서 일 장 이 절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에 물론 오 절까지 쭉 얘기하고 있지만 오늘 로마서 일 장 이 절에 복음은 하고 정확하게 복음이 무엇인지 얘기해줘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로마서를 많이 봐왔고 복음에 대해서 사실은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이 복음의 정확한 의미는 의미를 우리가 확실히 알아왔어야 돼요, 이미. 왜 그러냐면 성경은 없는 것을 얘기해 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 다시 한번 정확히 한번 읽어봅시다. 다 같이 로마서 일 장 이 절 시작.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음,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 복음은 하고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기쁜 소식이 되는 것, 이 복음을 정확하게 얘기해 주고 있어요, 지금 성경에. 근데 이 복음이 뭐냐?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의 아들에 관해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정확하게 복음을 콕 집어서 얘기해 주잖아요. 이것이 복음이다. 이것이 복음이다.
로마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을 한글 성경이 아니라 그 원본 헬라어 성경으로 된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복음을 하나님께서 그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거룩한 성경들 속에 미리 약속하셨던 것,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원본이에요. 한글 성경에 빠져있는 것이 거룩한 성경들이라는 말은 한글 성경에 빠져 있습니다. 왜 뺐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한글 성경은 교묘하게 말을 좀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흐트러놓은 것들이 좀 그런 표현들이 좀 있어요. 아무튼 그 원어에는 거룩한 성경들 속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는 거룩한 성경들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성경들 이 말, 그러니까 성경들 이 말에 거룩한이라는 말도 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어, 친히 쓰신, 준 어, 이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어, 복수로 사용하고 있죠. 거룩한 성경들이라는 말. 이, 이 말은 구약 성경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들. 구약 성경은 구약 전체를 얘기하고 있죠. 전체. 어느 특정한 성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거룩한 성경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구약에, 구약에 이렇게 구약 속에 이미 약속했다 이겁니다. 이 복음이, 이 복음을 구약 성경들 속에 이미 약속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거룩한 성경들 속에 이미 약속하셨던 것이 곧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복음. 구약이 이렇게 복음의 내용들로 꽉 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반드시 거룩한 성경들 속에 이미 약속하셨던 그 속에 있는 것만 복음이에요. 복음. 이외에 다른 것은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구약 성경에서 얘기한, 미리 약속한 그것만 복음이다. 이겁니다. 복음만 복음. 사도 바울은 이렇게 정확하게 복음을 정의하고 있고, 이것을 아, 그때 로마 어, 교회와 오늘날 우리에게 복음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코 복음은 애매하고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애매하고 추상적이지 않아요. 복음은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복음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거룩한 성경들 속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곧 복음이 무엇이냐 이거지. 더 정확하게 좀 더 들어가죠. 미리 약속하신 것, 구약 성경 속에서 미리 약속하신 그 복음이 무엇이냐? 누굽니까? 아들이라고 표현되죠. 아들. 아들. 복음이 뭐냐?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구약 속에 하나님께서 미리 약속하신 것이 뭐냐? 아들이라는 것이 아들. 그 아들이 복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이 복음이다. 선지자들을 통하여 구약에 미리 약속하셨던 것은 바로 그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 그래서 복음이 무엇이냐? 그의 아들이 복음이다. 그의 아들이 기쁜 소식이다. 그의 아들이 기쁜 소식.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을 한번 봅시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 신약 백사십이 페이지. 아, 백사십이 페이지가 아니구나. 백사십삼 페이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 다 한번 어, 읽어봅시다. 야, 시작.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예, 여기서 분명히 되어 있죠. 빌립이 나다나에게, 나다나엘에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얘기하죠. 율법에 기록하였고, 어, 또 여러 선지자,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기록한 그 이, 그 이가 바로 어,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율법에 기록한 그, 그, 그 기록한 그 율법의 내용이 뭐냐? 아들이라는 것이에요. 아들. 물론 다음 시간에 더 말씀을 드릴게요. 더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는 이걸 알아야 된단 말입니다. 이것을. 빌립을 통해서도 알아야 돼요. 실질적으로. 아, 율법에 기록한 것이 아들이었구나. 이 사실을. 그러니까 율법은 율법으로 끝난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율법은 율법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율법은 아들을 얘기하는 것이지 율법은 지키라고 준 것이 아니라니까요. 아들을 얘기하게 해준 거예요. 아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 바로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 바로 복음, 복음. 그러니까 누가 복음이 무엇입니까? 아들입니다. 아이고 그냥 딱 맞는 말이에요. 아들입니다. 우리 김세영 교수는 복음이 무엇이냐? 죄로부터의 구원, 사망으로부터 구원 이렇게 얘기하는데 물론 말의 의미는 맞아요. 그런데 그것은 인간 쪽에 치우친 거예요. 인간 쪽에 치우친 것이지 성경은 복음을 아들로 설명하고 있어요. 아들. 아들. 그 아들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기쁜 소식이지만 사실 그건 우리들한테는 죽이는 소식이에요. 그거 받고 기뻐 날뛴 사람 사도들 중에 하나도 없어요. 사실은. 표현만 기쁜 소식으로 표현되어 있을 뿐이에요. 그건. 그렇지만 그 복음을 받은 자들 있죠? 그 복음을 받은 자들이 기뻐합니까? 아니잖아요. 성경에 보면 다 죽어나갔어요. 그 복음 받고. 그게 기뻐서 하나님부터 내가 구원받았으니 얼마나 내가 너무 기뻐하고 막 방방 뛰고 다니는 사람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복음을 갖는 순간 이 세상에서는 죽은 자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걸 모르니까 하나님께 구원받았으니까 어, 나 죄사함 받았으니까 기쁘다 이렇게 사는데 에, 그거는 너무 어리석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너무 작은 부분 자기 구원에 꽂혀 있기 때문에 그것이 기쁨이 되지. 그리스도를 갖고 있으면 그리스도를 갖고 있으면 그건 이제 고난과 핍박이에요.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며 사는 것뿐이에요. 그것을 어, 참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이 아들을 복음으로 가지고 있는 자들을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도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이 복음을 가진 자, 그 아들을 복음으로 갖고 있는 자, 이런 자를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들을 자기의 기쁜 소식으로 알고 있는 자가 성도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기쁨을 정확하게 아들에게 고정시켜 놓은 자. 나의 기쁨은 오직 아들이야 하고 그 아들과 아들을 복음으로 기쁜 소식으로 딱 맞춰놓은 사람. 이 사람이 성도예요, 성도. 그러므로 이 성도에게 기쁨은 오직 그 아들뿐이죠. 그 아들. 아들만이 기쁜 소식으로 알고 있는 자가 성도라는 것입니다. 돈도, 명예도, 자식도, 남편도, 아내도, 사업도, 건강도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은 오직 아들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예수 믿는 자들이 정말로 아들만 복음으로 여기고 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거는. 아들을 복음으로 여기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뺀 나머지만 복음으로 여기고 있어요. 아들을 뺀 나머지만.
그럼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알고 있어요, 사람들이. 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가장 자기가 갈망하는 것을 찾기 때문에. 갈망하는 것을 찾잖아요, 기도로. 그런데 기도할 때 아들을 구하는 자는 없다는 것입니다. 아들을 구하는 거. 구하는 자 없고, 늘 하나님께 구하는 게 뭐냐? 떡 달라고 달라고, 떡 달라고. 그죠? 아들을 구하지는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들을. 하나님 떡 주세요. 하나님 떡 주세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이것을 자기 복음으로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주면 이것이 복음이다. 이거 주면. 어, 그러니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가 구할 것은 아들이에요, 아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건 다 개가 구하는 거라고 성경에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성경에. 그거는 자식이 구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이거는 개들이 구하는 거죠, 개들이. 아들은 그걸 안 구한다는 것이에요, 아들은. 성도는 이미 이 복음을 받은 자들이죠. 복음을 받은 자들이에요. 복음을. 복음을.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 우리 속에 무엇이 있냐면 복음이 있어요. 복음. 복음. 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들. 이미 그 아들을 나의 기쁨, 기쁜 소식으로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들 외에 다른 것으로 기쁨을 갖고 있을 수 없어요. 아들들은, 아들들은 두 가지를 갖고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재물을 갖고 있을 수, 재물을. 율법을 갖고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자기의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고 그것으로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지킨 것이 아니라니까요. 이 아들 외에 나머지는 전부 슬픈 소식이죠. 죽이는 소식입니다. 죽이는 소식. 그러니 실상 우리는 하나님께 죽을 것만 구하는 자들이에요. 죽을 것만. 그냥 죽으려고 백을 쓰고 있는 거예요. 죽으려고 백을 쓰고 있는 거. 복음만이 기쁜 소식인데 복음을 뺀 나머지만 하나님께 구하고 있어요. 하나님, 복음 빼고 나머지 주세요. 나머지 주세요. 나에게 먹을 것 주시고 입을 것 주시고 마실 것 주세요. 이것만 구하고 있으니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참 한심하겠습니까? 한심. 구하라는 아들은 안 구하고 엉뚱한 것만 주구장창 구해요. 엉뚱한 것만. 그러니 얼마나 괘씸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복음으로 줬는데 우리는 그것은 싫습니다. 우리의 입에 풀칠할 것 주세요. 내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것만 기도하고 있으니 한심하죠. 끝으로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보고 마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저 뒤쪽에 있습니다. 저 뒤쪽에.
잘 안 찾아보니까 한번 찾아보면 일인데 삼백구십이 쪽, 삼백구십이 쪽 요한일서 오 장, 삼백구십삼 쪽이죠. 일 장 십이 절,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란 복음이 있는 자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 믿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이 말도 마찬가지인데 좀 구체적으로 가는 것이에요. 예수를 믿는 것이란 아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들을 복음으로 갖고 있는 것. 네, 이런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이렇게. 반대로 아들이 없는 자는 복음이 없는 자를 말하죠. 그런 자는 생명이 없는 자, 죽은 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끝난 자라는 얘기예요. 끝난 자. 끝난 자. 복음이 있고 없고는 그래서 그냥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영생에 관한 문제고 영벌에 관한 문제예요. 그러기에 기독교인들에게는 절대적인 문제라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내가 예수 믿었는데 안 믿었는데 지금 이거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믿었다 그러면 그 예수를 아들을, 아들로 복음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자라는 얘기예요. 예수 믿는다는 말은. 그러기에 이것은 몰라도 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율법 몇 가지 지킨다고 해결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아니라는 것이고 우리에게 복음이 있냐 없냐, 그 아들을 복음으로 갖고 있느냐 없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다른 곳으로 복음을 가지고 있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아들만을 복음으로 가지고 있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엉뚱하게 복음